와, 기가 막힌 종목 하나 추천드릴게요. 자, 아이큐코인 뭐 아실 분은 알고 뭐 모르실 분들은 모르실 텐데, 요 아이큐코인 내일 오전 아홉 시 주목하십시오. 내일 오전 아홉 시 로켓 발사합니다. 미사일 발사 그냥 달나라로 뚫고 나갈 아, 그 모든 준비가 끝났어요. 자, 지금 아이큐코인 내일 폭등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오늘 영상 우연이라도 보게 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아이큐코인 왜 폭등이 나오는지 설명드리기 전에, 자, 여기 밑에 보시면 요거 따봉 표시 있습니다. 따봉 좋아요 버튼 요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구독도 좀 하면서 저 독불이 채널 좀 많이 많이 키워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서 우리 아이큐코인 내일 개폭등이 예상되는 그런 기가 막힌 자리에 지금 안착을 했어요. 어, 저는 요런 것들을 표현을 할 때 로켓 발사대, 음, 로켓 발사대에 지금 들어왔다. 어, 이제 카운트다운 시작된다 이겁니다. 카운트다운. 지금 폭등이 나올 카운트다운 시작됐다 이 말이에요. 자, 여기서 지금 백이십 선 지지해주잖아요. 요거 지지해주면 이제 아이큐는 아 정말 달나라로 쭉 올라가게 될 겁니다. 이 아이큐코인의 특징이 뭐냐면, 이 아이큐코인을 아실 만한 분들은 아실 텐데 요거 보시면 아실 거예요. 얘가 한번 상승 나오기 시작하면은 미친 듯이 상승이 나와요. 이게 이제 종가 기준인데 고점 기준으로 따지면 삼십 퍼센트 이상, 이날도 삼십 퍼센트 이상 쏜 거고, 뭐 삼십 퍼센트 이상씩 그냥 쉽게 쉽게 쏩니다. 막 자주 쏴요. 음, 이거 뭐 거래량 보시면 아실 텐데, 얘는 그냥 한번 들어오면 그냥 뜬금포를 그냥 빵빵 날려주는 종목이라서 뜬금포 한번 뜨면 삼십 퍼센트 그냥 날아갑니다. 근데 이 뜬금포가 언제 터지느냐? 내일 오전 아홉 시. 자, 지금 중국 세력들이 아이큐 지금 또 다시 한번 작업 중에 있다라는 긴급 첩보를 입수했는데, 믿거나 말거나, 음, 뭐 제가 살짝 농담, 어, 뻥 덧붙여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그만큼 자리가 좋다라는 뜻으로 여러분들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어요. 음, 여러분들 뭐 밋밋하게 이야기하면은 뭐 별로 감흥도 없잖아. 어? 이게 진짠지 아닌지 뭐 별로 감흥도 없고. 그래서 제가 지금 좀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데, 지금 요 종목, 어, 지금 뭐 언제 쏴도 이상하지 않아요. 로켓 발사 갑자기 뜬금없이 쏠 수도 있는데 언제 쏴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에 있다. 위치에 있다. 그리고 그만큼 끼도 많은 종목이다라는 거. 이거를 아셔야 됩니다. 정말 끼가 많은 종목이라 한 번 쏘기 시작하면 그냥 미친 듯이 쏴버리거든요. 딱 그 자리에 있으니까 요거 적극 매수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이큐코인. 그리고 요거 이제 업비트 차트 말고 저쪽 차트로 한번 볼게요. 아이, 그냥 귀찮다. 업비트로 그냥 계속 볼게요. 자, 업비트 차트 보시면 이게 이제 일봉 차트를 길게 늘려드린 건데, 자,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일 년 불장 때 엄청난 폭등을 했던 종목입니다. 아이큐. 자, 이때 당시 몇 프로 폭등이 나왔느냐? 그냥 저점 대비 고점 찍으면 이때 당시 이천 퍼센트 보이세요? 이천 퍼센트? <laughs> 진짜 미친 종목이에요. 미친 종목이고 그만큼 얘네 세력들이 한번 들어오면 폭등 그냥 쫙쫙 뽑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영상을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알 텐데 저 독불이가 좋아하는 종목들이 어떤 종목이죠? 바로 끼가 많은 종목들. 이 끼가 많다라는 이야기는 세력이 한번 움직이기 시작하면 미친 듯이 끌어올리는, 그리고 한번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탄력이 굉장히 좋아서 급등도 빵빵 터지는 어, 요런 종목들. 저는 끼가 많은 종목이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저 독불이는 이런 종목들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이, 끼 많은 종목들이 어느 타점이 와요. 어느 시점, 타이밍이 오게 되면 거기서부터 로켓을 발사하기 시작하는데 그 로켓이 그냥 쭉 날아간다 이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장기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일 년 불장 때 찍었던 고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이때 불장 때 찍었던 고점, 요 추세 라인을 쭉 이으면 이렇게 하나의 추세 라인이 완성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장기 추세 라인으로 보셔야 돼요. 장기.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이천이십오 년에 불장이 펼쳐진다라고 하면 이 장기 추세 라인까지 올라갈 가능성 있습니다. 불장이 펼쳐진다면. 어. 자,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사 년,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불장 펼쳐지면 여기까지 올라갈 거예요. 그럼 여기까지 올라오면 이 금액이 얼마냐? 이 금액이 꽤, 오, 뭐 얼마? 십팔 원. 십팔 원이면은 지금 몇 배야? 한 세 배, 삼 점 오 배? 어, 삼 점 오 배. 요 정도 올라오고 여기서 이제 저항 막혀서 여기서 꼬꾸라질 가능성이 높은데 지금 이거는 이제 장기 추세선이니까 이거는 이제 불장 펼쳐지면 그때 고민을 하시면 되고, 지금은 이제 해당 사항이 없어요. 지금은 여기서 지금 중요한 자리 백이십 평선 지지받고 여기서 한번 슈팅 쏴주느냐 안 쏴주느냐, 요거 노리고 진입하는 겁니다. 지금 단기 슈팅 노리고 진입하는 거라서 단기 슈팅을 노리고 진입을 하는데 왜 이 종목을 진입을 하느냐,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끼가 많은 종목이고 지금 자리가 너무 좋아요. 자리가 너무 좋은데 끼가 있는 종목들은 어떻게 된다고? 한번 쏘면은 그냥 막 이십, 삼십 퍼센트는 기본으로 날아가고 많이 날아가면은 막 오십 퍼센트 이상씩도 날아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노리, 노리라는 겁니다. 음, 지금 이미 최근에 막 끼 많은 종목들 막 쏘고 난리 났죠. 최근에 한번 쏘기 시작하면 엄청나게 어제, 어제는 아더가 날아다녔지. 자, 아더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더 일봉 차트 보시면, 자, 아더나 저기 아이큐나 비슷한 위치에 있어요. 야, 이게 지금 아더고요. 아이큐 다시 한번 볼게요. 아이큐, 아이큐. 자, 이게 아이큐입니다. 아이큐랑 아더랑 비슷한 시기에 비슷하게 쏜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게 아이큐, 아이큐 사월 십육일, 그죠? 사월 십육일 날 한번 제대로 쐈죠. 자, 그러면 이제 아더를 다시 한번 볼게요. 사월 십육일 날 아이큐 쐈습니다. 아더 한번 볼까요? 아더. 아더 사월 십육일 날 같이 쐈죠? 같이 쏜 거 보이세요? 같이 쐈죠? 자, 아더도 사월 십육일 날 쐈고요. 아더가 어제 쐈습니다. 이제 아이큐 차례예요, 여러분들. 아이큐 이제 내일, 그래서 내일 주목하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자, 비슷한 시기에 같이 세력이 쐈어요. 여기서 지금 백이십 선 요거 지켜내면요. 백이십 선 지켜내면 얘 한번 쏩니다. 여기까지 올라갈 거예요. 여기까지. 그래서 단기적으로 여기 노리고 지금 진입해라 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여기까지 상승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게 몇 프로? 자, 보이시죠? 삼십육 퍼센트. 굉장히 큰 폭발 한번 보여줄 겁니다. 로켓 발사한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고, 발사대 지금 올라가 있어요. 발사대 위에 안착을, 안착을 한 상황이고, 요 백이십 선을 기준으로 오늘 지금 살짝 밀리고 있는 모습인데, 오늘 아마 종가, 종가에 백이십 선 지키고 아래 꼬리 남기고 올라와서 지켜내 준다라면 내일 오전 아침 아홉 시 땡 되자마자 수급 확 들어오면서 빵 말아 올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내일 오전 아홉 시 땡 됐는데 양봉 전환하면서 어, 상승 추세, 상승이 나온다. 바로 매수하세요. 그냥 바로, 그냥 고민도 하지 마십시오. 고민하지 말고 그냥 빠르게 매수하십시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매수를 하는 사람이 승자가 될 겁니다. 승리하게 되실 거예요. 오롯이 이 수익 다 먹을 수 있게 될 거니까 내일 아침 아홉 시 땡 되자마자 불기둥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보시고, 불기둥 나오면 고민하지 말고 매수. 그러면 쭉 로켓 발사. 다 이해되셨죠? 지금 이제 아더 다음에 아이큐 갈 수밖에 없어요. 얘네들이 항상 같이 움직이는 애들이라. 아이고 아이고 아더 아더 아더를 봐야지. 얘네 같이 움직여요. 그래서 어제 아더가 몇 프로 쌌지? 어제? 아더 어제 삼십 몇 프로 쌌죠. 어, 아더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제가 딱 추세 라인 여기 딱 잡아놨었거든요. 여기 추세 라인 잡아놨었는데 딱 여기 물론 이제 어, overshooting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잘 안 보이시나? 자, 보이시죠? 여기 overshooting이 나오긴 했는데 어쨌건 제가 잡아놨었던 추세 라인 딱 거기 맞고 목, 거기까지 목표가 올라갔다가 내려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여기다가 매도 걸어놨었거든요. 백구십칠 원, 백구십팔 원에. 그래서 저희는 백구십칠, 백구십팔 걸어놔가지고 자동 매도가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수익을 꽤 짭짤하게 먹었는데 이것도 보시면 아더도, 아더도 보시면 지금 백이십 선, 백이십 선 타고 가다가, 타고 가다가 살짝 살짝 윗꼬리 보이시죠? 윗꼬리. 윗꼬리 남기면서 이제 물량 흡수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호가장 테스트 한 거고. 자, 다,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이제 백이십 선. 백이십 선 타고 가면서 여기서 백이십 선 돌파하는 날, 돌파하는 날 수급 확 들어오면서 윗꼬리 남기고 여기 물량 테스트 한번 하고, 그리고 하락 나왔다가 또 훅 들어오면서 윗꼬리, 요렇게 윗꼬리 남기면서 백이십 선 결국 지켜냈죠. 백이십 선 타고 가면서 백이십 선 지켜냈더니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삼십 퍼센트 이상짜리 장대 양봉 로켓 발사 한번 했죠. 요거 저희가 텔방에서 제가 추천드려가지고 아더 저희가 삼십 퍼센트 어제 수익 먹었는데 아이큐 가, 가, 비슷하게 움직일 겁니다. 어, 딱 사이즈 나와요. 왜냐면 아더도 그렇고 아이큐도 그렇고 아더도 끼가 많은 종목입니다. 세력이 한번 움직이면 폭발적으로 상승을, 상승을 시키던 게 바로 아더예요. 그런데 이 아더에 못지않은 게 바로 이 아이큐다 이 말입니다. 아이큐 지금 똑같아요. 여기 지금 돌파 나오고 백이십 선 타고 가면서 여기서, 여기서 일단 여기 앞전에 물려 있었던 물량, 요 물량 요 장대 요걸로 지금 흡수한 거예요. 어, 물량 소화 조금 했고요. 여기서 뭐 한두 번 테스트 더 할 수도 있습니다. 한두 번 더 테스트 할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 내일 시장 분위기에 따라 좀 달라질 수는 있지만 저는 오늘 백이십 평선 지켜내면서 마무리 된다라고 한다라면 내일 그냥 내일 바로 발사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혹여나 혹여나 내일 발사를 안 한다 하더라도 백이십 선 지지만 해준다라면 한 이, 삼 일 기다려 보세요. 이, 삼 일 기다려 보면 장대 한방 쏘게 될 겁니다. 솔직히 아더, 아더코인 같은 경우도 저희는 여기 백이십 선 부근 여기서, 여기서 공방 치열하게 벌일 때, 여기서 공방 치열하게 벌일 때 여기서 매수했거든요.
여기서 매수했는데 솔직히 아도도 여기 이날 바로 갈 줄 알았는데 바로 안 가고 며칠 더 끌다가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 추세인 것 같아요. 요즘 세력들이 옛날 같았으면 어? 요 자리 한번 갈만한데 그러면 옛날 같은 경우는 그냥 한 방에 빵빵 쏴줬는데 요즘은 세력들이 아 좀 뜸을 들이더라고요. 요게 요즘 추세입니다. 어. 요즘 세력들은 한 방에 안 가더라고. 뜸 들이면서 가더라고. 그래서 하루 이틀 삼 일 정도 더 끌다가 빵. 요게 요즘 움직임. 자, 보시면 알 거예요. 옛날에는 여기 이제 백이십 선 돌파할 때 이렇게 한 방에, 옛날에는 한 방에 그냥 그날 딱 돌파 날이다 싶으면 그날 바로바로 쌌는데, 아, 요즘은, 요즘은 안 그러더라고. 음, 요런 이제 세력 패턴 움직임, 요런 것도 우리가 좀 역으로 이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스트라이크도 한번 볼까요? 자, 스트라이크도 보시면, 봐봐, 스트라이크도 여기서 돌파했다가 저항 맞고 밀렸는데 여기서 재돌파 나왔어. 재돌파 나와서 여기서 백이십 선 공방 버렸어. 그래서 솔직히 스트라이크도 여기서 여기서 바로 한번 날릴 줄 알았는데 어떻게 됐어요? 바로 오히려 밑으로 꼬꾸라뜨렸어. 오히려 밑으로 꼬꾸라뜨리고 청산시키고 손절시키고 그 다음 날부터 백 퍼센트 이상 상승. 어? 백 퍼센트 이상 상승. 그죠? 이게 요즘 세력들 추세예요. 그래서 어, 아이큐 혹시나 제가 봤을 때는 내일 오전 아홉 시가 제일 기대가 되는 자리긴 한데 혹시나 내일 오전 아홉 시 양봉 안 나온다 하더라도 한 이, 삼 일 더 기다려 보시라. 이, 삼 일 더 기다렸는데 양봉 뜨고 상승 움직임 보인다 그러면 잽싸게 올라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노리고 뭐 이 장대 양봉, 장대 양봉 한번 노리고 여기까지. 어, 목표가 잡아드릴까? 목표가가 칠 점 사, 칠 점 삼오, 칠 점 삼오에서 overshooting 나오면 칠 점 칠까지. 칠 점 삼오에서 overshooting 나오면 칠 점 칠까지. 여기가 목표가예요. 요거 목표가 잡고 진입하는 겁니다. 이거 장대양봉 한방 이거 먹으려고 진입하는 거예요. 이 이후 추가 상승 이거는 시장이 불장 와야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 한방 노리고 진입해 보실 분들 잘 눈여겨 지켜보십시오. 저 독불이가 강력 추-, 추천하고 있는 종목이니까 한번 잘 지켜보시다가 어? 양봉으로 추세 전향되는 것 같다 느낌 딱 들면 바로 올라타시면 되고, 아 나는 이런 거 잘 볼 줄 몰라요, 이게 지금 추세 전향이 된 건지 아닌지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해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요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빨리 연락 주세요. 지금 빨리 여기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요 번호로 독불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면 제가 빠르게 초대해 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아이큐 같이 매수해가지고 아 단기로 대박 수익 한번 먹어보자고요. 대신에 요 백이십 선을 지켜야 돼. 만약에, 만약에 백이십 선을 못 지키고, 만약에 백이십 선 못 지키고 밀려요. 밀리면 일단 관망, 관망하다가 다시 올라오는 날이 있을 겁니다. 다시 올라올 때 백이십 선을 재돌파하잖아요. 백이십 선 위로 올라오면 그냥 사.
백이십 선, 그러니까 백이십 선 밀렸다가 올라오는 날이 있으면 올라오는 날은 그냥 사면 돼요. 아, 이거 진짜 다 떠먹여 드렸다. 다 떠먹여 드렸어. 이게 이해가 잘 안 돼? 이해가 잘 안 되면 스트라이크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트라이크 다시 보시면, 자, 여기가 백이십 선이에요. 백이십 선. 백이십 선 아래로 떨어졌지. 떨어졌다가 올라왔지. 백이십 선 다시, 다시 위로 올라왔지. 요때 재매수 그냥 들어가란 말이야. 백이십 선 밀렸다가 다시 올라오게 되면 이때 강한 상승 나오게 되니까 스트라이크처럼 요렇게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아이큐도 만약에 백이십 선을 지키면 내일 갈 가능성 높은데 백이십 선 못 지키고 떨어지면 일단 관망, 관망하다가 백이십 선 위로 올라오는 순간 추격 매수. 야, 이거 다 떠먹여 드린 건데 이거를 하, 이거 영상 보고 무슨 말인지 나는 모르겠다, 이해 안 된다 하시는 코린이 분들, 어, 요 코린이 분들은 지금 빠르게 문자 보내세요. 텔레그램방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마칩니다.
딱 백 분만 모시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특별관리를 해드릴 생각인데요. 불장에 맞는 매매 기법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야 수익이 극대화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앞전 주기 이천이십일 년 암호화폐 불장 때 실제로 삼천만 원으로 십억이라는 삼천오백 퍼센트의 미친 수익률을 달성한 인증 화면입니다. 불장에는 불장에 맞는 매매 기법으로 수익을 최대한 뽑아야 그동안 코인 투자로 입었던 손실 한 방에 복구가 가능하고 계좌도 플러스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럼 불장 때는 어떠한 매매 방식을 사용해야 하나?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본질인데요. 바로 엉덩이 무겁게 하고 깔고 있어야 합니다. 불장 때는요, 사팔사팔 해봐야 가만히 어 그냥 홀딩하고 가만히 기다리셨던 분들, 그분들 수익률을 따라오지 못합니다. 일단 이게 제일 중요한 본질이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요. 두 번째, 바로 이 불장만의 가장 큰 특성, 이 순환 랠리라는 게 생기는데 이거는 불장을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비트코인이 먼저 가장 먼저 치고 달려주면 그 뒤에 바톤을 이어서 라지 캡 종목들, 시총이 높은 종목들이 상승이 나오고 그 뒤를 스몰 캡들이 달리고 마지막으로 잡코인들까지 화려한 불꽃쇼를 하며 피날레를 장식하게 되는데요. 현재 지금 영상을 촬영 중인 이 시간, 현재 우리 암호화폐 시장은 비트코인 앞전의 큰 폭의 상승 이후 이제서야 여기를 지금 지나가고 있어요. 여기를 지나가는 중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제 시작이다, 초입 단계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순환 랠리 돌 종목들 아직 많이 남아있고요. 본격적인 불장이 시작하게 되면 스몰 캡들 그리고 이제 잡코인들 이런 것들 정말 미친 듯이 폭등이 나오게 될 거예요. 시총이 가벼운 종목들은 수급이 조금만 들어와도 상승을 미친 듯이 하기에 이번 기회 반드시 잡으셔야 합니다. 폭등이 나올 만한 종목들, 세력이 진입을 하고 고래들이 눈독을 들이는 이런 종목들, 끼가 많은 종목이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요. 이런 폭등이 나올 끼 많은 종목들 제가 미리 추려놨습니다. 낌새가 조금만 이상해도 바로 진입해서 엄청난 수익을 먹으려고 지금 명단 미리 추려놨는데요. 여러분들 곧 꿈은 이루어질 겁니다. 인생 역전을 경험해보고 싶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저 코뿔소와 함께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시죠. 선착순으로 딱 백 명만 모시고 제가 특별 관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이벤트고요. 어떠한 요구도 여러분들에게 일절 요구하지 않습니다. 특별 관리 받으시면서 수익 이번 기회에 제대로 한번 얻어보고 싶다 하시는 시청자분들 계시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이 번호로 문자로 브이아이피라고 이렇게 브이아이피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 백 명 선착순으로 제가 모셔놓고 여러분들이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신세계를 맛보게 해드리겠습니다.